경상남도 진해와 창원 경계에 있는 장복산을 4시간 동안 다녀온 산행 영상인데 대부분 암릉 구간으로 이루어진 능선에서 바라보는 조망은 빼어나지만 급경사 하산길은 상당히 위험했습니다. 창원시는 전국적으로 모범적인 무료 자전거 대여 운영 시범 지역이고 여기에서 있는 자전거길도 잘 조성되어 있다는데 지금 길가에 거치된 누비자 자전거를 보고 있습니다. 창원시 남지 사거리를 지나면서 바라본 장복산. 안민초등학교 입구에서 꼬불꼬불 벚꽃길 따라 안민고개에 도착합니다. 여기는 안민고개 주차장은 없습니다. 고개 밑으로는 안민터널 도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11시 10분
280m
안민고개 출발합니다. 올라와서 그 동물다리 오른쪽으로 평상이 하나 있고, 올라서자마자 바로 왼편으로 내려가는 데크길이 있네. 진달래가 만개했어요. 왼쪽으로 갈림길이 있네요. 여기는 안 보여.
그러니까 내가 하나만 가져간다니까.
왼편으로 오늘 가스가 껴서 경사길로 올라갑니다.
진해인데
경사길이 시작되는데 11시 29 335 감시초소가 있는
능선으로 오릅니다.
바위 앞에서 보는 건데, 그 왼쪽으로 보이는 남쪽의 진해시인데 가스 때문에 그래요.
바위지대를 통과했습니다. 다시 바위길, 바위 왼쪽을 지나네. 계속 이어지는 바위길. 그래서 뒤돌아본 거에 올라온 길을 저 앞쪽으로 웅산하고 시루봉 쪽으로도 웅산이 조금 보이네. 앞으로 올라갈 능선길이요. 저기 잠깐들 쉬고 있네. 봉으로 오르는 길인데 여기는 벚꽃이 아직 덜 폈어. 이게 누리길이에요. 올라온 길을 한번 다시 돌아봅니다. 저 위에 다시 데크길이 나오는데 앞으로 갈 능선길인 것 같은데 장복산 2.5km. N편으로 올라오는 도로가에 벚꽃길이 이중은 진해 전망대에 올라가 보죠. 갈길. 전망대에서 본 갈길입니다. 오른쪽으로 창원시. 여기 공단인 것 같네요. 진행할 능선길인데 안민고개로 올라온 그 왼쪽으로인데 벚꽃길 같아요. 왼편 안민고개 올라가는 길 쪽으로는 아주 험한 계곡이네.
이제 앞에 덕주봉이 보이기 시작하네. 저 위에가 덕주봉. 갈 길을 따라가 봅니다. 지금 나오는 저 데크 있는 데가 덕주봉. 그 다음에 거기서 이어져 가지고 뒤에
604봉,
다시 한번 보지요. 갈 길이요. 저게 덕주봉.
604봉,
덕주봉과
604봉.
언니 우리 기차놀이에요. 엄마. 이렇게? 동영상을 찍으신다고? 이렇게? 원래 동영상.
덕주봉 가까이 왔어요. 바위가 참 꽤 날카롭게 서 있네. 돌아왔어요. 자, 이제 덕주봉 오르는 길인데 앞뒤로 모두가 장관이네. 돌아보는 거야. 지쳐가지고 아주 기진맥진하는구만. 덕주봉 다 올라왔는데 다 이제 덕주봉 전망대가 앞에 보여요. 전망대 올라갔다 내려와서 덕주봉하고
604봉 사이에 정자가 하나 있네요.
아니 예뻐 예뻐. 좀 전에 거기. 아니 좀 올라와. 거기. 아 거기 있어.
앞에 보이는 604봉으로 올라갑니다.
사이에 왼편으로 갈림길이 있는데 터불산 약수 1.3km. 그 뒤에 있는 안내판인데 50m 전방에 샘터 있음. 오르는 길에는 아주 진달래가 사방에 띄엄띄엄 만개해 있구먼. 555인데 여기는 장복산 삼거리라고 돼 있네. 오른쪽으로 예비군 훈련장은 1.9km. 안내판 옆에는 실의자와 바위가 있고 이제 진달래 능선길 따라서 올라갑니다. 뒤돌아본 정자와 덕주봉 전망대.
여기서 점심 먹을 모양이네.
그것도 커피. 뜨거운 커피 드셔라. 아, 여기 왔어요. 맞아요. 왔어? 어.
지금 점심 먹는 장소가 헬기장인데 여기 산불 예방 스피커가 있네. 헬기장에서 뒤돌아봤어요. 여기는 앞으로 갈능선길인데
자고 다 밥 먹는 얘긴가 봐, 저기.
1시 13분 점심 마치고 헬기장 출발합니다. 이거 가는 길이야. 여기는 편백나무 숲이네. 돌아본 겁니다. 저 위에가 헬기장. 편백나무 숲길 옆에서 앞으로 갈 장복산. 왼편으로 좀 돌아서 저 끝에 봉우리가 장복산. 뒤돌아보는 거죠. 올라온 쪽 능선인데 이쪽은 10도 방향이네. 헬기장이 나오고 저 뒤에가 장복산. 헬기장에 있는 해군 162.
저쪽보다 더 높은 것 같은데? 아니, 몰라.
거기 내려오기가 조금 까다로웠어요.
으야차차.
1시 34, 535에 오니까 또 사각 정자가, 정자 바로 다음에 왼편으로 진흥사 1.2km 갈림길. 여기서 장복산은 800m.
길은 있을 것 같은데?
평상들이 여러 개 있네.
평상 있는 데서부터 오르막길이네. 여기서 한 3분간 쉬었다 가야 되겠네. 쉬는 장소에서 돌아본 거예요. 가운데가 헬기장이고 그 왼쪽으로 뾰족한 데가 점심 먹은 데. 앞에 노송이 하나 나오고 경사가 끝나는 점에 잠깐 올라왔는데 왼쪽으로는 계속 편백숲이요. 가스 때문에 원경은 별론데 오른쪽으로 이 아마 창원공단일 것 같아. 여기 서 있는 나무에다가 장승을 조각해놓은 정자가 하나 나오고 저 앞에 이제 장복산이 가까이 다가오네요. 이 파고라 바로 앞에 마산 301 삼각점이 있네. 파고라에서 본 장복산. 장복산 오르는 길. 장복산 한 번 더. 이제 저 철계단만, 철계단 길이 45도는 되는 것 같네. 철계단이 아니라 데크 계단인데 여기까지 55개 올라왔어. 계단 106계단을 올라왔고 왼쪽으로 여기 태극기가 나부끼네. 까마귀가 이렇게 많아요. 자, 너도 우리 집 안방으로 가자. 582m의 장복산입니다. 진해에 있는 여기 지금 오늘 날씨가 가스가 껴서 원경은 안 보이고, 예, 왼쪽으로는 창원, 아 오른쪽으로는 창원 같은데 오른쪽으로
창원에서 남천을 건너 마산으로 가는 길이 보이고 저 멀리 서편 저기가 마산이에요.
지나온 능선길 돌아본 거예요. 한 번 더 돌아보고 여기서 출발합니다. 이건 돌아보는 거. 하산길. 내려서자마자 왼편으로 314 500m라고 하산 안내판이 있네요. 그 안내판에서 돌아본 장복산 정상. 다음으로 직진해서 마진터널 길이고 여기서 314 쪽으로 가는 길은 길이 뚜렷진 않았네. 바로 또 왼쪽으로 꺾어서 저 아래 길 흔적이 바위를 지나면 보이는데 돌아보는데 이쪽 오른쪽으로 내려오는 길이 있는데 지금 이 스랩으로 안내판이 여기 있어가지고 저 소나무 뒤에 여기 내려오는데 힘들었어요. 편백나무 숲길로 경사길이 나 있습니다. 편백나무 숲 밑으로 왔다 갔다 지그재그로 가는 급경사길로 지금 하산하고 계속되는 지그재그 편백나무 급경사길이요. 아, 경사 심해요. 바위가 하나 나왔고 경사는 계속됩니다. 바위길로 가는데 이제 급경사 돌길은 벗어났나? 아니고 아직도 급경사길인데 돌은 그래도 없는 것 같네. 청설모가 자, 내려가는 길에 이제 건물이 보이기 시작하네. 이번에는 또 바위 틈 사이 길로 급경사길이네. 바위 틈 급경사길이 계속되는 것 같아요. 저 아래까지. 여기는 커다란 바위 밑에 앞에 뭐 이렇게 여긴 샘 같은 것도 있고, 그 바위 우측에 약수가 있고, 그리고 아, 높아. 하후에는 알프스 몽블랑에 산 김종광, 그리고 에베레스트 K2 낭가파르바탄 윤치원. 약수 한 모금 마시고 갈까? 약수터 이후도 급경사길은 계속돼요. 역시 계속되는 급경사 돌길. 이제 급경사 돌길은 끝난 것 같은데 편백숲이 빽빽하네. 아주 공기가 시원해요. 저 아래 임도인가? 대부분의 급경사길, 그중에도 거의 다가 급경사 돌, 거기에 편백나무 숲길로 임도까지 내려와서 우측으로 도중도중에 이런 쉴 의자를 차려놨네. 여기 오니까 왼쪽으로 갈림길이 있네. 조망대 옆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어요. 이 도로까지 나온 데는 길이 사방으로 있어가지고 여기가 조각공원 들어가는 길인가 봐요.
조각공원 입구에서 왼편으로 삼밀사가 있습니다.
조각공원으로 들어갑니다. 왼편으로는 다리가 하나 나오고 난 앞에 우리 차가 보이네.
그 향나무 세 그루가 탁 서 있더라고요.
아, 이거 못 봤어.
그 아래 같으면은 다 벼같이고 이 정도.
올해가 51회네.
오예 오예.
잘 해놨어야겠구나.
오예 오예.
지금 여기 벚꽃 축제 기간이에요. 여긴 또 소나무 사이에 벚나무가 끼어서 한 바퀴 돌아서 지금 정문으로 나가고 있어요.
오늘 진짜 꽃 많이 봤네. 오늘 지나가면은 다 떨어질 뻔했어.
아, 이 로타리에 왔어요.
예. 아주 그냥 좋다는 거 아니야.
20분 내가